칠십 대 초반의 최인숙은 이른 아침부터 작은 한식당의 문을 열었습니다. 손바닥만 한 가게 안에는 여섯 개의 테이블이 옹기종기 모여 있고 주방에서는 구수한 된장찌개 냄새가 피어올랐죠. 인숙의 작은 체구에서 나오는 야무진 손놀림은 보는 이로 하여금 감탄을 자아내게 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인숙은 정갈한 말투로 손님들을 맞이했어요. 근처 사무실에서 일하는 직장인들과 동네 어르신들이 주요 단골이었습니다. 가게는 크지 않았지만 음식 맛만큼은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았죠. 아침 일곱 시부터 문을 여는 인숙의 하루는 분주했습니다. 먼저 밥을 짓고 국물을 우려내는 일부터 시작했어요. 깔끔하게 빗은 머리에 단정한 앞치마를 두른 모습이 정말 단아했죠. 그녀의 손끝에서 만들어지는 음식들은 하나같이 정성이 가득했습니다. 사장님, 오늘도 김치찌개 하나 주세요. 단골 손님이 익숙한 목소리로 주문을 했어요. 인숙은 능숙하게 반찬을 준비하며 대답했습니다. 네, 금방 나가요. 점심시간이 되자 가게는 손님들로 북적였어요. 인숙은 혼자서도 척척 음식을 서빙하고 계산을 처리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늘 온화한 미소가 번져 있었죠. 이 작은 공간에서 사람들과 나누는 일상이 그녀에게는 큰 보람이었습니다. 정말 맛있어요, 사장님. 손님들의 칭찬을 들을 때마다 인숙의 마음은 뿌듯했어요. 비록 화려하지는 않지만 자신의 손으로 만든 음식으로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일이야말로 그녀가 찾은 삶의 의미였습니다. 사장님 음식은 정말 집밥 맛이 나요. 젊은 직장인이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인숙은 고개를 살짝 숙이며 겸손하게 답했어요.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셔서 제가 더 기뻐요. 오후가 되어 손님들이 줄어들자 인숙은 주방을 정리하며 내일 장볼 것들을 메모했습니다. 무엇보다 신선한 재료를 쓰는 것이 그녀의 철칙이었죠. 매일 새벽 시장에 나가 직접 고른 채소와 고기로 음식을 만드는 것이 그녀만의 자부심이었어요. 평범하지만 충실한 하루하루가 그녀에게는 소중했습니다. 작은 식당이지만 이곳에서 펼쳐지는 소소한 일상들이 인숙의 전부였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만족스러웠어요. 저녁 무렵 마지막 손님을 배웅하며 인숙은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며칠 후 평범한 점심시간, 인숙은 늘 그렇듯 주방에서 음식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익숙하지 않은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인숙이 맞아? 인숙이 고개를 돌리자 칠십 대 초반의 여성이 반갑게 손을 흔들고 있었습니다. 잠시 기억을 더듬던 인숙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죠. 어머, 명지야. 인숙은 앞치마를 손으로 닦으며 반갑게 인사했습니다. 어쩐 일이야? 여기까지 어떻게 왔어? 김명지는 깔끔하게 차려입은 모습으로 가게를 둘러보며 말했어요. 근처에 볼일이 있어서 왔다가 우연히 너를 봤지 뭐야. 설마 했는데 정말 인숙이 맞네. 명지의 옷차림은 제법 고급스러웠습니다. 브랜드백을 들고 있었고 손목에는 반짝이는 시계가 채워져 있었어요. 인숙과는 확연히 다른 모습이었죠. 그녀는 가게 안을 천천히 훑어보며 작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래, 작은 가게지만 나름 재미있게 하고 있어. 인숙은 자연스럽게 대답했습니다. 앉아, 뭐라도 먹고 가. 명지는 테이블에 앉으며 메뉴판을 훑어봤어요. 김치찌개 하나 주면 돼. 정말 오랜만이네. 중학교 졸업하고 처음 보는 거 아니야? 그러게 말이야. 인숙은 김치찌개를 끓이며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 애들은 다 잘 컸고 다들 제갈 길 가고 있지 뭐. 명지는 짧게 대답하며 주변을 다시 한번 살펴봤어요. 그녀의 시선에는 묘한 기색이 섞여 있었습니다. 마치 옛 친구의 현재 모습을 평가하는 듯한 눈빛이었죠. 인숙은 따뜻한 김치찌개를 정성스럽게 내오며 밑반찬들도 함께 준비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오랜만에 만난 기념으로 서비스예요. 명지는 한 숟가락 떠먹으며 칭찬했어요. 맛있네. 역시 인숙이 손맛이야. 그러면서도 그녀의 시선은 작은 가게 구석구석을 훑고 있었습니다. 낡은 테이블과 의자, 간단한 인테리어를 보며 복잡한 표정을 지었죠. 인숙아, 그런데 정말 혼자 이 일을 다 해? 힘들지 않아? 명지의 목소리에는 걱정보다는 호기심이 더 많이 섞여 있었어요. 뭘 익숙해졌어. 손님들도 좋고 나름 보람도 있고. 인숙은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나이 들어서도 할 일이 있다는 게 감사하지. 명지는 고개를 끄덕이며 식사를 마쳤습니다. 계산을 하며 그녀는 다시 한번 약속했어요. 인숙아, 나 다음에 친구들이랑 같이 와도 될까? 동창들이 반가워할 거야. 그럼 언제든지 와. 나야 고맙지. 인숙은 진심으로 환영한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명지는 문을 나서며 한 번 더 가게를 돌아봤어요. 그녀의 마음속에는 어떤 계획이 서서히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명지가 떠나고 며칠이 지났습니다. 인숙은 평소와 다름없이 식당을 운영하며 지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명지와의 만남이 자꾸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옛 친구의 시선에서 느꼈던 묘한 기색이 계속 신경 쓰였죠. 괜한 생각인가? 인숙은 혼잣말을 중얼거리며 설거지를 했습니다. 하지만 오랜 세월 살아오면서 터득한 직감이 그녀에게 무언가를 속삭이고 있었어요. 명지의 표정과 말투에서 느껴진 미묘한 우월감 같은 것 말입니다. 사흘 후 점심시간 예고했던 대로 명지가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는 혼자가 아니었어요. 두 명의 여성이 함께였습니다. 모두 비슷한 연령대로 보였고 옷차림도 제법 신경 쓴 모습이었죠. 인수가 왔어. 명지가 밝게 인사하며 들어왔습니다. 여기 내가 말한 동창들이야. 박순희, 이미경이야. 어머, 정말 인숙이 맞네. 순이가 반갑게 말했어요. 명지가 얘기해서 궁금했는데. 인숙은 정중하게 인사했습니다. 어서 와. 편하게 앉아. 하지만 세 사람의 시선이 자신과 가게를 번갈아 훑는 것을 놓치지 않았어요. 뭐 드릴까? 인숙이 물으니 명지가 대답했습니다. 우리 다 김치찌개로 할게. 지난번에 먹어보니 맛있더라고. 음식을 준비하며 인숙은 귀를 기울였습니다. 세 사람은 소곤소곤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완전히 들리지는 않았지만 자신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았습니다. 혼자서 하는 거야? 미경이 인숙에게 물었어요. 목소리는 친절했지만 어딘지 탐색하는 듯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응, 맞아. 인숙은 간단히 대답했어요. 아이고, 힘들겠다. 우리 나이에 이런 일을. 순이가 말을 꺼냈다가 명지의 눈치를 보며 멈췄습니다. 인숙의 가슴 한편이 뜨끔했어요. 그들의 말투에서 은근한 동정과 함께 우월감이 묻어나는 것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표정은 평온하게 유지했죠. 김치찌개가 끓어오르자 인숙은 정성스럽게 새 그릇을 준비했습니다. 밑반찬도 골고루 담아서 내놓았어요. 맛있게 드세요. 고마워, 인숙아. 명지가 말했지만 그녀의 표정에는 미묘한 만족감이 떠올라 있었습니다. 마치 자신의 예상이 맞아떨어져서 기쁜 듯한 기색이었어요. 세 사람은 음식을 먹으며 계속 수군거렸습니다.
인숙은 다른 손님들을 응대하면서도 그들의 분위기를 지켜봤어요. 뭔가 불편한 기운이 식당 안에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사장님, 물 좀 더 주세요. 다른 테이블의 손님이 요청하자 인숙은 재빨리 응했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불안감이 커져가고 있었어요. 오늘 이 만남이 단순한 반가운 재회로 끝나지 않을 것 같은 예감이 들었습니다. 세 사람이 식사를 마칠 즈음 분위기는 점점 이상해졌습니다. 명지가 먼저 입을 열었어요. 인숙아, 그런데 정말 대단하다. 우리 나이에 아직도 이런 일을 하다니. 겉으로는 감탄하는 듯 했지만 속뜻이 다른 것을 인숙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순이가 맞장구를 쳤어요. 맞아, 정말 대단해. 나는 손자 돌보기도 바쁜데. 그녀의 말투에는 은근한 자랑이 섞여 있었습니다. 애들은 뭐해? 잘 컸겠지? 미경이 물었습니다. 하지만 그 질문 속에는 진정한 관심보다는 호기심이 더 많았어요. 인숙은 잠깐 망설였습니다. 아들 이야기를 꺼내기가 조심스러웠어요. 아들 하나 있는데 잘 지내고 있어. 그래도 애들 잘 돼서 자랑거리 하나쯤은 있겠지? 명지가 빙긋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 웃음 속에는 분명한 조롱의 빛이 스며 있었어요. 인숙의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하지만 침착하게 대답했어요. 내 밥벌이는 내가 해야지. 누구한테 기대고 살 순 없잖아. 물론이지, 물론. 순이가 고개를 끄덕였지만 표정은 딴판이었습니다. 그래도 힘들 텐데. 아니야, 전혀 안 힘들어. 인숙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손님들 맛있게 드시는 걸 보면 정말 기뻐. 이게 내 일이고 내 보람이야. 세 사람은 서로 눈빛을 주고받았어요. 그들의 시선에는 역시 그럴 줄 알았다는 표정이 역력했습니다. 그래, 인숙이 원래 성격이 그랬지. 미경이 말했어요. 항상 독립적이고 고집이 센. 명지가 밥값을 내려다가 멈췄습니다. 아, 인숙아. 우리 후배들이 곧 모임을 하려고 하는데 단체로 예약해도 될까? 그럼 언제든 환영이야. 인숙은 진심으로 답했어요. 그래, 잘해봐. 명지의 말투가 갑자기 변했어요. 마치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하는 말투였습니다.
우리가 홍보 좀 해줄게. 그 순간 인숙의 등줄기가 서늘해졌어요. 명지의 진짜 속마음이 드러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자신을 동등한 친구가 아니라 도움을 주는 대상으로 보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죠. 세 사람은 일어서며 수군거렸습니다. 정말 안 됐다. 그래도 열심히 사네. 우리는 참 복이 많아. 같은 말들이 인숙의 귀에 들려왔어요. 인숙은 아무 말 없이 웃으며 그들을 배웅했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에는 쓰라린 감정이 올라왔어요. 오랜 친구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자신을 이렇게 보고 있다는 사실이 슬펐습니다. 문 앞에서 명지가 돌아보며 말했어요. 인숙아, 힘내. 우리가 가끔 올게. 그 말 속에는 동정과 우월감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세 사람이 식당을 나가려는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밖에서 차 문이 닫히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무거우면서도 고급스러운 소리였습니다. 명지와 친구들은 문 앞에서 걸음을 멈췄어요. 검은색 고급 세단 한 대가 식당 앞에 조용히 서 있었습니다. 차량의 외관부터가 보통과는 달랐어요. 번호판도 특별해 보였고 차체에서 나는 광택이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세 사람은 무의식적으로 차를 바라보며 서 있었죠. 운전석에서 정장을 입은 남성이 내려서 뒷문을 열었습니다. 그는 분명히 기사였어요. 그리고 뒷좌석에서 오십 대 중반으로 보이는 남성이 나왔습니다. 키가 크고 어깨가 넓은 그의 모습은 한눈에 봐도 범상치 않았어요. 그 남성의 양복은 완벽하게 다림질되어 있었고 구두는 반짝반짝 빛났습니다. 머리는 단정하게 빗어넘겼고 걸음걸이에서 품격이 느껴졌어요. 가장 눈에 띄는 것은 그의 기품 있는 표정이었습니다. 명지와 친구들은 당황한 표정으로 그 남성을 바라봤어요. 이런 사람이 왜 이 작은 식당에 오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혹시 길을 잘못 찾은 건 아닐까 생각했죠. 남성은 식당 간판을 한번 올려다본 후 성큼성큼 걸어와서 문을 열었습니다. 그의 움직임에는 망설임이 전혀 없었어요. 마치 이곳이 자신이 늘 다니던 곳인 양 자연스러웠습니다. 어머니, 점심은 드셨어요? 그 남성이 인숙을 보며 따뜻하게 말했습니다. 목소리도 차분하고 정중했어요. 인숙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아이고, 우연아. 어쩐 일이야? 바쁠 텐데. 회의 전에 얼굴 뵙고 가려고 왔습니다.
우현이라 불린 남성이 대답했어요. 그의 말투는 정중하면서도 다정했습니다. 명지와 친구들은 그 대화를 듣고 있었지만 아직 상황을 파악하지 못했어요. 설마 이 남성이 인숙의 아들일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회의 많다고 했잖아. 밥은 제대로 챙겨 먹고? 인숙이 걱정스럽게 물었어요. 걱정 마세요. 잘 챙겨 먹고 있어요. 우현은 어머니를 안심시키듯 말했습니다. 바로 그때 식당 밖에서 기다리고 있던 또 다른 정장 차림의 남성이 들어왔어요. 그는 우현에게 다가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회장님, 오후 두 시 회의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그 말이 떨어지자 식당 안의 공기가 순간 얼어붙었어요. 명지와 친구들의 눈이 동시에 커졌습니다. 회장님이라는 호칭이 그들의 귀에 생생하게 들렸거든요. 인숙은 조금 당황한 듯 우현을 바라봤어요. 여기서 그런 얘기 하지 마. 우현은 미안한 표정을 지으며 비서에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밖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비서가 나간 후 식당 안은 정적이 흘렀습니다. 명지와 친구들은 아직도 상황을 믿기 어려워하며 우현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들의 얼굴에는 충격과 당황이 역력했습니다. 어머니, 이제 좀 쉬세요. 우현이 부드럽게 말했어요. 이젠 충분히 하셨잖아요. 인숙은 멋쩍게 웃으며 앞치마를 만졌습니다. 아들아, 난 이게 좋아. 손님들 밥 챙기고 내 손으로 돈 버는 게 제일 뿌듯해. 그래도 어머니 나이에 이런 힘든 일을. 우연의 목소리에는 걱정이 묻어났어요. 힘든 일이 아니야. 인숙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인데 왜 힘들어? 여기 손님들 다 내 가족 같아. 우연은 한숨을 쉬며 고개를 저었어요. 어머니는 정말. 그리고 잠시 생각하더니 인정하듯 말했습니다. 그래도 어머니가 가게 하시고 나서 더 밝아지신 건 사실이에요. 명지는 입이 바짝 말라서 침을 삼켰습니다. 자신이 방금 전까지 동정하고 깔봤던 친구가 이런 아들을 둔 어머니였다는 사실이 믿어지지 않았어요. 순이와 미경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얼굴이 창백해졌죠. 내 아들이야. 인숙이 명지 쪽을 보며 담담하게 소개했어요.
우연아, 이분들은 내 중학교 동창들이야. 우연은 정중하게 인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우연입니다. 그의 인사는 격식이 있으면서도 자연스러웠어요. 명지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평소 당당했던 그녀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어요. 순이와 미경은 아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어머니, 오늘 저녁에 집에 와서 드실래요? 우연이 물었어요. 아니야, 나는 여기가 편해. 인숙이 대답했습니다. 집에서는 할 일도 없고 심심해. 우연은 어머니의 고집을 이미 알고 있다는 듯 웃었어요. 알겠어요. 그럼 주말에 뵐게요. 그때 밖에서 차 경적 소리가 났습니다. 우연은 시계를 보며 일어났어요. 어머니, 이제 가봐야겠어요. 회의 시간이 다 됐네요. 그래, 가봐. 일 잘하고. 인숙이 자랑스럽게 아들을 바라봤습니다. 우연은 어머니의 어깨를 살짝 안으며 말했어요. 어머니, 건강 조심하세요. 무리하지 마시고. 알았어, 걱정 마. 인숙이 아들의 등을 토닥였습니다. 우연이 나가기 전에 명지와 친구들에게 다시 한번 인사했어요. 어머니와 오래된 친구시라니 반가워요. 자주 놀러 오세요. 세 사람은 고개만 끄덕일 뿐 제대로 된 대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우연이 나간 후에도 그들은 한동안 멍하니 서 있었어요. 인숙은 평온한 표정으로 설거지를 시작했습니다. 애가 너무 걱정이 많아서 말이야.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죠. 밖에서는 고급 세단이 조용히 사라져갔습니다. 명지와 친구들은 그 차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바라보고 있었어요. 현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우연히 떠난 후 식당 안은 어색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명지와 친구들은 아직도 방금 일어난 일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들이 조롱하고 동정했던 인숙이 사실은 대기업 회장의 어머니였다는 현실이 너무나 충격적이었습니다. 인숙아, 명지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꺼냈어요. 너 아들이 정말. 아, 우연이가 회사 운영하고 있어. 인숙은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마치 아무것도 아닌 일인 양 자연스러웠어요. 그래도 내일은 내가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 순이가 창백한 얼굴로 물었습니다. 그럼 왜 여기서? 말을 다 하지 못했어요. 왜 이런 작은 식당에서 일하냐는 질문이 얼마나 무례한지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왜긴 왜야?
인숙이 빙그레 웃었어요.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인데 아들 성공했다고 내가 놀고 먹어야 하나? 미경은 입술을 깨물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자신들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깨닫고 있었어요. 겉으로 드러나는 것만 보고 사람을 판단했던 자신들이 부끄러웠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정말 몰랐어. 명지의 목소리는 점점 작아졌어요. 방금 전까지 잘해봐라며 은근히 깔보는 말투로 이야기했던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인숙은 설거지를 계속하며 말했어요. 뭘 몰랐다는 거야? 나는 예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은 인숙이야. 그녀의 목소리에는 원망이나 비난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게 아니라 순이가 말하려다 멈췄어요. 변명할 말이 없었습니다. 자신들의 속마음이 다 드러난 상황에서 무슨 말을 해도 핑계만 될 뿐이었어요. 명지는 손을 떨며 가방을 챙겼습니다. 인숙아, 우리, 우리 이만 가볼게. 그래, 조심히 가. 인숙은 여전히 따뜻하게 배웅했어요. 다음에 또 놀러와. 세 사람은 서둘러 식당을 나갔습니다. 문 밖에 나와서도 한동안 아무 말을 하지 못했어요. 각자의 마음속에는 부끄러움과 후회가 가득했습니다. 우리가 정말 바보였네. 순이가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맞아, 완전히 바보였어. 미경도 고개를 저었습니다. 겉모습만 보고 판단했네. 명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자신이 얼마나 우쭐했었는지, 얼마나 교만했었는지 깨닫고 있었습니다. 오히려 인숙이 진짜 품격 있는 사람이었어요. 식당 안에서는 인숙이 평온하게 일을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다른 손님이 들어오자 밝은 미소로 맞이했어요. 어서 오세요. 세 사람은 터벅터벅 걸어가며 각자 생각에 잠겼습니다. 오늘 일어난 일이 그들에게는 큰 교훈이 되었어요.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명지가 중얼거렸어요. 인숙이 제일 멋있게 사네.